오, 여기 있네. 네 방 살짝 빠지고 번개 맞고. 이제 이러면은 보호막을 못 깨니까.
아, 링크가 아닌가 조디악인가?
좆됐다. 보호막 안 까진다. 또 이 새끼 앙탈 존나 심해졌다.
11시 밥을 시켜야겠네.
마법 같지 않나? 아직도 피 1도 못 깎았다.
보호막 차네?
어?
보호막이 차.
보호막 차지. 어우 씨, 미스.
아, 골드.
이것도 존나 많이 하니까 잘 피하게 바뀌었어.
됐다. 그 집중 유지하면은 집중 쿨 짧아지는 거 있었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.
어. 나는 일단 처음 듣네. 개실이지 않나? 와, 방금 뒤질 뻔했다.
아, 좋다.
번개 존나 아프네 진짜. 이 족같은 새끼.
와, 방금도 뒤질 뻔했네. 셋, 네 방 빠지고.
야, 스킬 버려라 그거. 잠깐 봐도 구데기 같은.
왜?
<laughs>
야, 57레벨에 울든왕을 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인 거다.
20. <laughs>
네가 쩔어졌던 애들 생각해봐라.
어?
애들 아예 못 잡는다고 이거.
오. 일출 떴다.
일출이 떴다고?
일출 얼마예요 요즘에?
아, 잘못 넣었.
<clears throat> 한 1000다이아 하나?
천다이아인데?
나이스.
그거 많이 쓰던데, 사람들.
일출 좋아.
그러니까. 아, 지금,
안 그래도 기부할 거 없었는데. 어, 난 렙업 다 돼가네? 몰랐다 이것도. <laughs>
이야, 지금 91인가 니가?
음.
많이 올렸네.
그냥 렙 빼고 하니까 일출 700까지 떨어졌는데? 아, 좋다. 600에 팔자. 아니다. 어, 매물 존나 많네. 600에 팔자.
와우. 와, 개 좆될 뻔했네 방금.
좀 쳐봐라 뭐 하는데.
어?
<laughs>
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온다. 이게 지금 존나 개신컨인 거라고. <laughs> 어? 이제 또 보호막 한참 때려서 까야지.
보호막도 못 가고 있네. <laughs>
<laughs>
아. 보호막 언제 깔래?
존나 빨리 까고 있는 거다 지금. 거의 기적 같은 속도로 까고 있는 거라고.
존나 똥스킬. 뭐 렙 높아지면 더 세질 수도 있겠지.
아직 근데 저렙이잖아. 조디악발도 제대로 못 받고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하지. 칼소리 존나 청하게 들리네 씨부레.
절대가 없냐.
아우 빡세다. 좆됐다. 아 씨발 패턴 좀 그만 들어가라. 이 패턴 한번 만나면은 제 보호막이 다 찬단 말이야. 그럼 또 보호막 까는데 한 30초 써야 된다. 와 조졌네. 다행이다. 패턴 끝나.
30초 더 걸릴 것 같은데?
그럴 수도 있지. 뭐 바른 말 하면 막 욕먹는다는 걸 네 입으로 아까 얘기를 해놓고 또 바른 말을 한단 말이야 지금.
아, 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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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.
뭐 하는데? 뭐 했는데, 뭐 했는데, 뭐 했는데.
무기작.
아, 뭐 안 떠?
어, 아직까지는. 아이씨, 난리 났네. 아,
아 이 새끼 패턴 또 들어가 너.
디코하고 있으니까 채널 채팅 존나 조용하네.
<laughs> 이분 우리 길드에서 다 털었단 말이가.
거의 우리가 다 했지.
아, 그건 맞지.
아, 이 에센스 존나 먹겠네. 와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벨트작이나 좀 할까.
와, 박을 수 있는 풀딜은 다 박았다, 씨발. <clears throat> 이제 끝날 때 됐잖아, 그래.
은근히 던전에서 노가리 까다가 다시 사냥하면은 템 잘 뜬다.
어.
던전에서.
니 미신 존나 많이 믿네.
아니 내가 그렇게 다 먹었거든. <laughs>
<laughs> 아이, 그런벨 같은 새끼 진짜.
던전 안에서 사냥하다 말고 노가리 존나 까다가
우와, 씨발.
몹 좀 잡으니까 템 주던데.
<laughs> 이 새끼 하도 많이 겪어가 이제 패턴이 눈에 뻔하다, 씨발. 어? 안 뻔하네, 이 새끼. 갑자기 똑똑한 척하네. 좆됐네.
선단하자 선단.
나와야 하지.
<laughs>
뭐 있지도 않은 스킬이 어디서.
팔 어디더라?
아, 이 새끼 좀 패턴 그만 들어가라고. 아, 패턴 존나 들어가네. 이제 보호막 한 두세 번만 더 까면 되겠다.
이제 헤어질 때가 돼가는데.
아, 귀찮아. 어?
곧 잡겠지?
어, 벨트 작업 좀 볼까?
아, 이제 한 번 남았다. 그래, 우리 이제 헤어질 때가 돼가고 있지. 빨리 바닥 장판 사라지자. 그렇지. 잡았다. 아, 힘드네. 잡았다.